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9편 15절로 19절입니다. 즐겁게 소리를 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시 89편은 표제에 보니까 에스라인 에단의 마스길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걸 볼 때 에단이라는 사람이 저작한 시이며 에단의 마스길이란 에단의 가르침이라는 뜻입니다. 에단은 역대상 15장 17절로 19절 레위지파 므라리 자손으로 다윗 왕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갈 때 헤만과 아삽 등과 함께 노래하는 자들과 악기 연주자들을 지휘한 사람입니다. 시 89편은 사무엘하 7장을 배경으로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을 주제로 에단이 썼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은 세 가지입니다. 사무엘하 7장 9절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자손인 우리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11절 하나님 말씀과 예수님의 보혈로 거듭난 이스라엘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13절 하나님께서 다윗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는 언약인데요. 하나님께서 다윗과만 맺은 언약이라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우리 모두와의 언약이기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감사 찬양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어요. 감사 찬양하는 자의 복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5절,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아멘. 감사 찬양하는 자의 복은 첫째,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는 복입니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이란 여호와께 받은 구원을 감사 찬양하는 자를 뜻하고요. 감사 찬양하는 자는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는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닌다는 것은 실의, 실족, 실패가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뜻합니다. 예수님 공로로 장차 우리가 분명히 천국에 갈 겁니다. 천국 가시면 요한계시록 22장 3절로 5절 예수님 얼굴을 볼 것인데 천국에는 예수님 얼굴빛 때문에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다 하셨습니다. 16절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아멘. 감사 찬양하는 자의 복은 둘째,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는 복입니다. 그들이란 여호와 하나님께, 신약 용어로는 예수님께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뜻하는데, 구원받은 이들 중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자의 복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높아지는 복이 있을 겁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핏값으로 구원하신 우리들의 축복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시고 기쁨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지키고 보호해 주신다는 뜻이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아는 백성은 주의 이름과 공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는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기뻐하고 높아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저는 오늘 감사 찬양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은 구원을 감사하고 찬양할 때 두 가지 복이 있습니다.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니게 되는 복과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높아지는 복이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구원에 대하여 감사 찬양하시기 바랍니다.